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K드라마 나의 해방일지 4화에 대해 살짝 알아보고 이 드라마를 본 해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JTBC 토요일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 제작진은 17일 비에 젖은 채로 서로 마주한 연미정과 구씨의 모습을 보여주며 호기심을 자극시켰습니다. 지난 방송에서는 연미정과 구씨가 한 발짝 가까워졌습니다. 연미정은 갑갑한 삶을 뚫고 나가기 위해 변화의 첫걸음을 뗐고 연미정을 밀어내기만 하던 구씨도 달라진 모습을 보이며 기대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공개된 사진에는 불편한 관계에서 신경 쓰이는 관계가 된 연미정과 구씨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어쩌다 둘이서만 밥을 먹게 됐는지 식탁에 앉은 두 사람 사이엔 숨막히는 어색함이 감돕니다. 서로를 의식하는 듯 밥그릇에 고개를 박아버린 두 사람, 조금은 가까워졌지만 아직 갈 길이 먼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해집니다. 빗속에서 서로를 마주한 두 사람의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폭우가 내리는데도 아랑곳 않고 술을 마시던 구씨에게 연미정이 찾아왔습니다. 흠뻑 젖은 채로 서로를 쳐다보는 두 사람의 모습에서 위태로운 분위기가 감지됩니다. 당황스러운 눈빛의 구씨와 뚫어져라 그를 바라보는 연미정의 얼굴이 궁금증을 증폭합니다. 다음은 나의 해방일지를 시청한 해외 시청자 반응입니다. 나는 이것을 좋아하지만 전체적으로 나를 추앙해라는 것이 너무 무작위로 느껴집니다. 알코올 중독자 친구가 버스가 온다, 뛰는 게 좋을 거야, 나도 뛰려고 했어 라고 말할 때 기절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빌어먹을 놈의 석구, 너란 남자. 무뚝뚝하고 여과 없이 서로에게 귀를 기울이는 두 자매, 저도 살면서 누리고 있는 실생활 자매관계입니다. 그녀는 거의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말할 때마다 그 말은 항상 빛이 납니다. 3화는 정말 재미있어요. 전 2화도 재미있었어요. 좀 좋아했는데 더 흥미진진한 듯 하지만 3화가 최고로 올라갔네요. 내성적인 3인조는 너무 사랑스러워요. 나는 우리가 서로 다른 관점을 보는 방식을 좋아합니다. 형제들의 데이트와 삶에 대한 관점. 미정은 일반적으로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말을 할 때 그것은 의미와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캐릭터 하나하나 작지만 의미가 있다. 전 여친은 지하철을 타고 카페 남자도 좋아. 4화 기대된다.
나를 추앙해, 내가 추앙해줘라는 게 뭐야? 서로 어떻게 추앙할까? 돌아가서 성당에 앉아 기도하면 그럼 서로의 소원을 들어주나? 이 대사는 뭐지? 나의 아저씨는 방영되기 전에 비판을 받았고 아무도 보고 싶어 하지 않았지만 여전히 추앙받으며 모든 시대의 TV 케이블 드라마로 비평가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내 말은 드라마가 방영된 후 보기까지 2년이 걸렸고 나의 아저씨에 빠지기까지 약 3개의 에피소드가 걸렸고 궁극적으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K드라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나의 해방일지의 등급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3개의 에피소드 이후에 이 드라마를 더 좋아합니다. 에피소드 4가 기대됩니다. 나는 이것을 사랑한다. 다음 에피소드를 볼 때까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저에게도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대사와 캐릭터가 매력적입니다. 정말 많은 훌륭한 배우와 평소와 다른 역할. 이제 넷플릭스는 엄지손가락 한 개 또는 두 개인지 묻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좋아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대사가 너무 좋아서 기쁩니다. 이봐, 날 추앙해. 넌 어쨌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세 번째 에피소드는 두 번째 에피소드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어조는 의외로 희망적으로 느꼈습니다. 다음이 정말 기대됩니다. 나는 이 시리즈를 좋아합니다. 느리지만 흥미롭습니다. 카메라샷도 좋고 연기도 좋고 3화까지. 나머지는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드라마의 캐릭터를 밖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드라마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처음 2화도 정말 재밌게 봤는데 3화도 너무 좋았어요. 이 드라마는 신선해요. 이 드라마 너무 좋다. 적어도 나에게 이 퀄리티의 드라마는 오랜만에 본다. 나는 이미 이것이 끝날 때까지 경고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각본과 연출, 연기를 보십시오. 나중에 잘못될 것이라고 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가능성 있는 드라마를 본 지 몇 년입니다. 나에게 걸작이 될 것입니다. 이 드라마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발전하는지 꼭 볼 겁니다. 그저 미정과 구씨가 서로를 스쳐 지나가며 나란히 걸어가는 그 순간을 좋아한다. 거리를 유지하면서 가까워지면서 관계의 변화를 완벽하게 묘사합니다. 그 긴장된 장면에서 자신이 미정이 뒤에 있음을 알리기 위해 일부러 소주병을 두드리는 구씨는 조용하면서도 큰 몸짓이었습니다. 이 드라마는 침묵의 표현을 정말 잘합니다. 그리고 나는 특히 그가 그녀에게 자신도 똥개라고 말한 직후에 장면이 배치된 방식을 좋아합니다. 행동이 실제로 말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때문에 얼마나 훌륭한 지시입니까?
나는 그들이 점차적으로 서로에게 흥미를 느끼고 그들이 서로의 삶에 어떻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보고 싶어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에피소드는 너무 잘 짜여져 있으며 당신을 이러한 캐릭터에 끌어들입니다. 어딘가에 그들의 삶의 문제와 공명하는 것처럼 느껴져 정말 흥미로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나는 속도, 대화 및 캐릭터와 정말 사랑에 빠졌다고 말해야 합니다. 다음 에피소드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 염기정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으니 이제 그녀를 이해하는 것 같다. 여기에 모든 캐릭터는 행동 방식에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캐릭터들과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는 이유는 아마도 그들이 우리와 관련성이 있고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다른 것들의 사슬에 묶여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시리즈가 진행됨에 따라 그들은 그들로부터 해방될 것입니다. 와, 이거 너무 좋다. 지금 최고의 드라마. 너무 만족스럽고 현실적인 드라마. 나는 사람들의 열광적인 관심으로 팬들 앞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다시 이 드라마는 이상하게 너무 매력적입니다. 드라마의 속도와 캐릭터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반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화가 훌륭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정말 3회 만에 드라마의 대사 나를 추앙해처럼 해외 드라마 팬들이 이 드라마를 추앙하고 있는 모습이 재미있습니다. 정말 매력적인 대사에 매력적인 연기를 보여주는 드라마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생활 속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